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포래미안푸르지오 이십사 평 B타입 실내 영상을 둘러볼게요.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저희 한우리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우선 마포래미안푸르지오 특징입니다. 특징 한번 보고 실내 보러 갈게요. 이십사 평 B타입입니다. 우선 현관에 들어서면 복도를 지나 거실이 보이며 좌측에는 침실이, 우측에는 욕실이 위치합니다. 욕실은 전체적으로 화이트 타일로 깨끗하고 깔끔한 느낌을 주고요. 또한 거울 뒤 수납 공간으로 굉장히 수납할 때 편리한 공간들이 있습니다. 다음은 욕실을 지나 침실입니다. 우선 가장 눈에 띄는 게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요. 면적도 많이 큽니다. 그리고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 더욱더 편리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한번 둘러보고 이제 거실로 이동해 볼게요. 좀만 더 둘러보고 가겠습니다. 다음은 침실 이를 지나 거실입니다. 거실은 한눈에 봐도 넓은 면적을 자랑하고요. 큰 창이 있어 환기에 굉장히 좋고요. 위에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다른 각도에서 한번 감상해 볼게요. 다음은 주방으로 이동해 볼게요. 우선 기역자형 조리대가 가장 눈에 띄고요. 채광도 잘 들어오고요. 공간도 다양합니다. 그리고 주부들의 동선 간의 거리도 많이 넓어서 생활하기 편리합니다. 다음은 주방 옆에 다용도실 잠깐 보고 다음 침실로 넘어가 볼게요. 네, 주방을 지나 침실 삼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우선 창 너머 채광도 잘 들어오고요. 창도 크고요. 그리고 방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. 그러면 다른 각도에서 한번 살펴볼게요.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공간이고요. 아이들 방으로 적합한 침실 삼입니다. 마지막으로 침실 삼을 지나 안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이십사 평 B타입은 안방 입구에 전용 욕실이 존재합니다. 전용 욕실 또한 화사하고 깨끗한 느낌으로 반겨줍니다.
거울 뒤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고요. 네, 그럼 이제 안방입니다. 우선 안방의 전체적인 모습이고요. 채광이 잘 들어오는 것도 화면에 확인할 수 있고요. 그러면 방 크기 한번 살펴볼게요. 그리고 발코니도 있어서 굉장히 눈에 띄고요. 지금까지 이십사 평 B타입 마포래미안푸르지오 실내 영상이었습니다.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저희 한우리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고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